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오!
Loving this devotion.
출발. 네, 저희 공항에 들어왔어요. 근데 엄청
지금 9시 10분인데 10시 15분 비행기니까 1시간 남았습니다.
빨리 들어왔어. 그지? 그러니까 엄청 빨리 들어왔어. 사람이 없네. 네, 짐을 맡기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또 혹시 폭발물이 없는지.
그렇지. 아시아나 타고 가고 있어요.
비행기 탑승.
출발. 짜잔. 여기는 어디인가요?
우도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우도 아니야.
아, 우도란다. <laughs>
와, 바다가 미쳤다리.
미쳤다리.
새 차를 뽑았어요, 짱코치가.
오빠차, 오빠차.
전 뒤에 타고 있어요.
아, 약간 자전거처럼 가는 거네.
앞에서 운전. 예. 저는 그냥 먹습니다.
자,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지금으로부터 대략 80만 년 전 바닷속 깊은 심해에서 거대한 화산이 폭발합니다.
이제 갈게. 가도 돼? Thank you. 네, 해비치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 여러분, 냉장고에 있는 건 다 가격이 있어요. 5,000원짜리 피지워터를 따버렸네. 띵! <laughs> 여러분, 물을 드시려면은 여기 이렇게 침대 옆에 이 생수는 무료로 제공됩니다라고 써있어요. 요거를 냉장고에 넣어주셨다면은 제가 피지를 따지 않았겠죠?
5,000원짜리 flex 했습니다.
<laughs> 네.
해비치 호텔의 정면 ocean view를 공개합니다.
와, 와, 대박.
우와, 대박. 나가봅시다. 짱키랜드의 구독자 여러분들, 바다 내음을 많이 만끽하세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좋은 공기 마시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거기까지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와인을 마셔봐.
아니, 오, 진해, 진해.
제주 쑥떡 프라푸치노, 제주 까망 프라푸치노,
제주 까만 크림 까만 크림 벽.
한라봉 케이크. 제주도에만 있는 음료랍니다. 성산일출봉. 뭐가 좋을까?
이거 다양하게 있네. 이거 하는 게 나아.
그렇지.
이것도 종류가 이렇게 많았어?
그러니까. 와우.
여전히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있죠. 아무리 부담스레 서둘러 준비하려 해봐도 눈물이 흘러 내 얼굴에. 오늘은 해비치 호텔에서 롯데 호텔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하나, 둘.
이거나 이거나. <laughs>
우와.
Get this money.
여기는 칫솔, 그리고 빗, 네, 면도기랑 치약, 샤워캡이랑 그리고 면봉이랑 솜이 있어요.
꽃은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롯데호텔에서 특별히 준비해준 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아니야. <laughs> 수염 좀 깎으세요.
지금 어디 가시죠?
지금은 돈사돈 갑니다.
네, 제주도의 또 흑돼지 맛집.
그치. 어제는 칠돈가, 오늘은 돈사돈.
네, 칠돈가에 이어 돈사돈을. 거꾸로 해도 돈사돈, 똑바로 해도 돈사돈.
아재가 확실합니다.
가시죠.
<laughs> Yes.
Now the summer came, we can go everywhere. So let's take it to the beach.
요트투어로 낚시를 하러 갑니다. 피용.
The summer came, so we can go everywhere. Let's take it to the beach. Girl, it's just
어머. 좀 기다려 해주시겠지.
짱코치.
어머. <laughs> 다 가져가셔.
내 낚싯대는 어딨어?
뒤돌아보면 없어.
완전 큰 거를 낚아주는 거라고 얘기해. 잡아먹으라고.
찍고 있어. 오, 오. 잡아, 잡았어.
예. 열심히 잡았는데 요만큼 나왔네. 멀미를 많이 하셨는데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그냥 좀 쉬고 싶네요. <laughs> 말 걸지 말아주세요.
지지. 되게 독특하다. 오, 이렇게 생겼어.
Let's take it to the beach. Girl, it's just you and me. Now when the summer's here, maybe we can disappear. Maybe we can go away. Maybe there's no need to stay. Now when the summer's here, we can just disappear. Maybe we can go away. Maybe there's no need to stay.
Darling, I know it's hard to let go. Soon I will hold you again. Longer days when I'm away.
안녕.
제주도 bye.
We'll both regret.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야식 타임입니다. 우후.
카스! PPL 아닙니다.
<laughs> PPL 들어와라. <laughs>
배부른 맛은 없어. 상쾌하고 이 맛이지.
UHC 때리링.